저는 국가기밀을 누구보다도 많이 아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저도 그렇습니다. 이대로 가다가 큰일 나겠다는 것입니다. 오른쪽은 끓는 물 속 개구리 증후군입니다. 독일의 교수가 실험을 했습니다. 섭씨 21도씨부터 37도까지 90분 동안 1분에 0.1도씩 싹싹 올렸습니다. 개구리가 그 온도를 깨닫지 못하고 안에서 다 뛰쳐나오지 못하고 죽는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섭씨 25도씨를 물에, 끓는 물에 개구리를 딱 던져 놓으면 그냥 반사적으로 뛰쳐나간다는 겁니다. 우리는 70년 동안 알게 모르게 북한의 종북 세력, 간첩 세력, 주사파 운동권 세력에 서서히 속아왔습니다.